안녕하세요. 리뷰하는 파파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글로벌 홈 엔터테인먼트 분야의 하이센스 회사의 새로운 미니LED, ULED TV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대형 85인치 TV에서 가성비 좋으며 다양한 기능을 담고 있는 TV라서 추천드립니다. 모델명 85U7N 제품은 쿠팡에서 직접 수입하여 정식 수입 상품이며 그래서 가격도 더욱 가성비 좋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대기업 제품에 비해 AS 관련하여 걱정스러운 부분이 많은데 이젠 쿠팡에서도 배송, 설치를 넘어서 패널 3년 무상 보증까지 담당하고 있어 더욱이 안심하고 구매하고 사용하실 때 걱정이 없으실 겁니다. 주요 특징들은 미니LED, 144Hz VRR, HDR10 gaming, 1000니트 밝기, 10억 개 컬러 돌비 비전 등의 기능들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이센스 U7N 85인치 TV 가격부터 알아보고 가시겠습니다. 현재 쿠팡에서 15% 할인된 가격인 249만 9천원에 판매되고 있으며 여기에 와우 가입을 하게 되면 최종 구매가 210만 2,150원에 지금 구매하시면 다음날 전문 기사님이 방문하시어 설치까지 무료 배송, 무료 설치까지 해주시고 가십니다. 이젠 하이센스 U7N 제품의 특장점에 대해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ULED 미니LED 제품으로 새로운 미니LED TV이며 백라이트, HiView Engine, Quantum Dot 컬러가 더 밝고 몰입감 넘치는 화질을 선사해줍니다. Quantum Dot 컬러 기술로 10억 개 이상의 생생한 컬러로 화면을 더욱더 색감의 풍부함을 표현해주며 완벽하게 조정된 폭넓은 컬러 스펙트럼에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AI 기반의 HiView Engine Pro는 하이센스의 Deep Neural Network를 활용하여 픽셀을 실시간 분석하며 뛰어난 4K upscaling과 색상 개선으로 일반 화질도 특별하게 개선해줍니다. Total Ambient Adaptive 기술로 주변광에 맞춰 밝기와 색상을 미세 조정하고 최적화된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몰입형 사운드를 전해줍니다. 내장형 서브우퍼가 TV 내부에서 깊은 저음을 향상시켜주며 더 풍성해진 오디오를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돌비 비전 HDR imaging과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로 생동감 넘치는 시청 경험 및 영화 같은 HDR 기술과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로 집안에서도 극장에서의 생생한 몰입감을 느껴보세요. 요즘에는 TV에서도 게임을 즐기는 경우가 많은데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하고 싶다면 하이센스 U7N 제품을 잘 선택하셨습니다. 144Hz 게임 모드 지원으로 더욱더 부드러운 움직임을 제공하여 완벽한 게임 플레이를 경험하게 해줍니다. 아이맥스 및 할리우드 전문가들의 인정을 받은 하이센스의 아이맥스 Enhanced TV는 아이맥스 품질의 화질과 DTS 기반의 오디오로 집에서도 극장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올 정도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Filmmaker 모드는 제작자가 원하는 소리, 화면비, 색상, 프레임 속도 등을 그대로 구현해 주어 감독이 의도한 그대로 오리지널로 작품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제품 사항 및 구매 정보를 알아보고 싶다면 아래 할인된 구매 링크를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확인해 보시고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많은 할인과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